물이 있는 한 그 도시는 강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머무는 한 우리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도 말이죠, 은혜를 붙들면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교회도 은혜가 그를 사로잡고 있으면, 우리가 은혜를 붙들고 있으면 그러면 교회 사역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만, 은혜를 놓쳐버리게 되면, 은혜를 상실하게 되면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도 그 교회는 무너져 버립니다. 은혜가 작동하지 않고 다른 것이 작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지혜, 사람의 지식, 사람의 경험, 가지고 있는 재물, 사람 숫자 믿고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 가려고 하면 무너져 버린다는 겁니다. 쌈판으로 바뀌어져 버려요. 은혜를 상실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메말라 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촉촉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유지하고 있어야만, 그걸 붙들고 있어야만 무엇을 뿌리든지 그 씨앗이 싹이 나고 줄기가 나고 잎이 나고 꽃이 피어 열매를 맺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은혜는 무엇입니까? 은혜는 하나님으로 충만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은혜는 하나님으로 충만한 것이다.
은혜는 하나님으로 충만한 것이다.
헤세드, 히브리어 헤세드, 헬라로 카리스라고 하는 이 은혜, 이 은혜라고 하는 것, 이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게 은혜라고 하는 것인데, 근데 그것은 결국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하나님으로 충만한 것, 이게 연거푸 충만해지는 것이 바로 은혜 위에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이 없으면 농사가 안 되는 것처럼 은혜가 사라지면 교회 생활도 안 됩니다. 신앙생활이 불가능해져요. 요즘 예배가 안 드려지고 교회 오기 싫어지고 봉사가 안 되고 헌신이 안 되고 자꾸 교회 오면 갈등이 생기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교회 누구 때문에 교회 못 가겠어 라고 하는 일이 어디서 일어납니까? 그 사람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거리가 멀기 때문이 아닙니다. 은혜가 사라져버리기 때문이었습니다.
은혜가 메말라 버렸어요. 은혜의 강이 사라져 버렸어요. 은혜의 강이 흐를 때는 내 배 타고 갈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은혜의 강이 사라져 버리니까 배는 있는데 노젓고 가질 못하는 거예요. 물이 없으니까. 그것처럼 은혜가 사라지면 사역을 할 수가 없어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은혜가 관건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가 항상 우리에게 머물 수 있도록, 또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은혜를 소중히 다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좋은 것이 머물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소중히 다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은혜되게 여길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는 뭡니까? 내가 자격이 없는데 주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셨다는 의식입니다. 고백입니다. 여기 은혜를 아는 자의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은혜를 붙들면 복잡했던 문제가 해결돼 버려요. 은혜가 나에게 강하게 임하고 있으면 어떤 문제도 나를 걸어 넘어뜨릴 수가 없어요. 은혜로 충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 어느 순간 갑자기 은혜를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공로의식이 싹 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했는데 저거, 내가 저거 이루었는데, 내가 똑똑하니까 된 건데, 내가 어떤 말을, 의견을 내가지고 한 거잖아. 내가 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은혜를 망각하는 거죠. 그럼 그때부터 예배가 안 드려지게 됩니다. 그때부터 사람만 보이게 됩니다. 그때부터 어떤 건물만 보이게 되고 문제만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은혜로 채워지게 되면 어떡합니까? 은혜로 채워지게 되면 사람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쁨이 오고 즐거움이 오고 행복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붙들면 어려운 일도 쉽게 해버려요. 여러분, 은혜가 충만하면 사람을 좋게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돼요. 은혜가 충만하면. 그래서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은혜가 사라져버리면요, 뻑뻑뻑뻑해요. 좀한 것도 못 넘어가요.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은혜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교회의 모든 사역들이, 교회에서 하는 모든 활동들이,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교회의 모든 말씀이, 기도가 어딜 향하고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충만으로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은혜로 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교회의 벽돌 한 장 한 장이 뭡니까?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성경 공부, 제자 훈련, 봉사, 섬김, 모든 게 뭐냐? 하나님 충만, 은혜로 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방향이 그 길을 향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역의 모든 방향은 하나님 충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내 충만이 아니에요. 나를 드러내려고 하시지 마세요. 하나님을 가리지 마세요. 절대로. 작은 산이 큰 산을 가린다는 말이 있잖아요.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은 뭡니까? 하나님으로 충만하도록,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도록 모든 것이 향해질 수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한번 보세요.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여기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죠. 물댄 동생, 동산 같은 그 삶, 끊어지지 않는 샘 같은 인생은 어떻게 가능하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고 있는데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 첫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모순을 만납니다. 어떤 복잡한 문제를 만납니다. 근데 그것이 해결이 안 돼요. 첨예한 갈등 속에 놓여졌을 때 이거 안 풀어집니다. 누군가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거나 미워할 수도 있고 내가 누군가 싫을 수도 있어요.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거든요. 또 어떤 상처나 아픔을 평생 떠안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전혀 생각지 않는 문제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평탄해 보이던 내 삶에 어떤 문제가 다가와 버렸어요. 내 가족에게 찾아올 수도 있고 나 자신에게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해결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오직 한 가지로만 해결돼요. 하나님의 은혜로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가 뭡니까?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한 사실이에요. 우리는 내 인생이지만 다 알 수 없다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모른다니까요. 내 자식이지만 다 모른다니까요. 끝을 모릅니다. 어떻게 펼쳐져 갈지도 모릅니다. 솔직히 말해서. 알 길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 인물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마가가 있습니다. 마가가 있어요. 마가다락방, 마가복음, 마가가 있어요. 그런 기대를 한 몸에 받는 사람이었습니다만 실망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잡혀가실 때 빨가벗어가지고 이불을 갖다가 던지고 도망갔던 사람이 누굽니까? 마가라고 기록을 해놓았어요. 딴 사람은 그렇게 안 기록해놔, 마가만 그렇게 기록해놔가지고 지금까지 기독교 역사상 마가는 벌거숭이가 돼가지고 이불 다 집어던지고 도망갈 정도 도망갔다고, 그런 인물로 묘사가 돼요. 그리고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 때 함께 동행했다가 그 힘든 여정 속에 밤빌리아에서 포기하고 도망가 버립니다. 나 못합니다. 나 못하겠어요. 나 무서워요. 두려워요. 힘겨워요. 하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이 차 전도여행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나바가 마가를 데려가자고 얘기해요. 그냥 바울은 또 성격 자체가 온순한 스타일이 아니에요. 바울은 안 됩니다. 배신자입니다. 배반자입니다. 우리를 버리고 도망간 자입니다. 약함. 또 도망갈 거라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대판 갈등을 맺잖아요. 부딪히잖아요. 그러니까 갈등의 원인이 돼버린 거예요. 하나가 되기에도 힘든 여정인데 이 마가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이 전도 여행을 못 갑니다. 그래서 나뉘어져서 가죠. 바나바가 마가를 데리고 선교여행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분열의 원인을 제공하고 그 존재 자체가 불안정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사실 마가는 언제든지 대체 가능한 인물이거든요. 딴 사람이 대신할 수 있어요. 굳이 마가 없어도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성령께서는 바나바를 통하여 마가를 포기하지 않도록 합니다. 끝까지 챙깁니다. 돌봅니다. 그래서 세월이 흘러 나중에 바울 서신에 보면 바울이 마가를 내게 오게 하라, 내가 그를 신뢰한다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마가를 향한 뜻이 계셨던 거죠. 계획하심이 있었던 거예요. 돌보심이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이제 마가 끝났어, 마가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끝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더란 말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마가를 귀하게 쓰십니다. 마가를 아끼셨고 그의 가능성을 보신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일이, 하나님에게는 이런 일이 많으셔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단련의 시간을 주십니다.
해감의 시간을 주십니다. 그럼 해감이 뭡니까? 우리가 바지락이, 바지락이나 이런 조개 같은 걸 갖다가 물에다가 딱 하면 어떡하죠? 이 조개가 모래를 뱉어내죠. 진흙을 뱉어내요. 자갈을 뱉어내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주 멋진 요리에 쓰임받는 재료가 되죠. 그것처럼 하나님께 우리를 쓰시려고 하니까 우리 속에 머물고 있는 게 너무 많아. 우리가 지금 머금고 있는 게 너무 많아. 내 속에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많아. 어떤 것들이? 세상 것이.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다 그걸 뱉어내도록 해감의 시간을 가지게 하는 것이죠. 단련의 시간을 가져요. 그래서 세상 것 다 내려놓고 주님 것을 받아들이게 그 시간을 주님께서는 허락하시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모르니까 이 사람은 끝났어, 박집사 끝, 뭐 누구는 도망갔어, 배신자 하고 그냥 끝난 사람을 생각하는데 주님은 그렇지 않더란 말입니다. 주님은 끝까지 보시는 분이시고 주님께서는 정확하게 보시는 분이시니까. 그리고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사람 낭비 많은 세상에 사람을 낭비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단련의 시간, 해감의 시간을 통하여 세상 것을 버리고 주님만을 붙드는 사람으로 만들어내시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은혜를 붙들죠. 그럼 은혜를 붙든다는 말은 뭡니까? 주의 인도하심을 믿고 주님께 맡긴다는 거예요. 사람도 맡기고 내 건강도 맡기고 내 자녀도 맡긴다는 거예요. 그럼 맡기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아멘. 누가 이루신다고요? 하나님이 이루시더라. 내가 이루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해버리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어버리시더라는 겁니다. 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주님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영혼의 만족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영혼의 만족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의 수많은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지만은 만족이 없어요. 행복감이 느껴지지 않고 불행감만 가득하다는 사실이에요. 뭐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카톡에다가 그렇게 자신이 멋진 모습을 그렇게 사진을 올리고 합니다만은 올릴 곳을 못 찾으면 불행해져요. 아, 오늘은 올릴 게 없네. 그러면 스스로 자신을 향하여 불행감을 느껴요. 올릴 것이 없기 때문에.
그 이유가 뭡니까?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보니까 이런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육신의 정욕, 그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만족이 없거든요. 영혼의 허기와 목마름만, 배고픔만 있을 뿐입니다. 또 자랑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자랑은 뭡니까? 결국 경쟁이거든요. 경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늘 뒤처질까, 내가 낙오할까라고 하는 불안감, 두려움 속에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것을 가져다가 나를 만족시키려고 해도 만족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으로 내가 만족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걸 얻었지만 만족이 안 돼요. 또 내가 자랑스러워한 그것을 가지고 내가 자유함을 얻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도력에 묶여버립니다. 갇혀버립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 새장에는 어떤 새가 갇힙니까? 노래 잘하는 새, 깃털이 예쁜 새, 그 멋진 조화로운 몸매를 가진 새, 그 때문에 새장에 갇히는 거예요. 그것처럼 내가 자랑스러워하는 것, 내가 그렇게 원하는 그것으로 내가 장악당하고 묶여버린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잘하는 그 하다가 사람이 다칩니다. 내가 자랑스러운 그것, 그거 보여주려다가 다치는 거예요. 축구 잘하는 사람은 축구 때문에 다리 망가져 버리고요. 수영 잘하는 것 때문에 자랑하다가 물에서 끝나고요. 자기가 자랑스러워하고 내가 그렇게 원했던 것 때문에 갇혀버리고 그 때문에 인생에 큰 낭패당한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자랑하고 좋아하는 그것 때문에 화를 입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런데 은혜로 사는 사람은 자기 욕심과 자랑을 십자가에 꽝꽝꽝 박아버려요. 박아버렸어요. 이생의 자랑, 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걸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어요. 세상에 와, 와, 와 하는 거를 그냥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다니까요. 나 그것으로 자랑 안 삼는다. 그것으로 나 자랑 삼지 않겠다. 깊은 얘기입니다. 그것으로 자신을 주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은혜로만 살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누구의 말입니까? 사도 바울의 말입니다. 사도 바울의 말이에요.
은혜를 아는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 자기를 깊이 성찰하는 사람은 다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다 가져도 안 되는 걸 압니다. 할 수 있다고 해서 다 하는 것이 아님을 압니다. 다 먹을 수 있다고 하여 다 먹는 것이 아님을 압니다. 폐하법, 자기 땅이라고 해서 다 추수하지 않고 모퉁이를 남겨두지요. 자기 건데 왜 다 안 먹습니까? 주님께서 다 먹는 게 아니다 하셨기 때문이죠. 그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혁명이 나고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목숨을 부지한 부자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선을 베푼 사람들이었어요. 혼자 자기 거라 다 먹지 않고 그걸 깨뜨려서 기아가 왔을 때, 흉년이 왔을 때 어렵고 힘든 이들을 위하여 그걸 나누어 준 사람. 그 사람들은 사람들을 살려줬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지혜를 주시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은혜를 베풀고 살라는 것이죠. 네가 은혜 받았으니 은혜를 알면 은혜를 베풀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면요, 내가 공부 잘해서 내가 얻은 거잖아. 내가 일 잘해서 내가 얻은 거잖아. 이거 다 내 거야. 나만 먹을 거야. 나만 가질 거야. 그러다 끝나요. 하나님께서 깨뜨려 버리세요. 그래? 그랬어? 안 통해요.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만 내 거가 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만 내 거가 되는 거지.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셨는데 그거 다 내가 다 얻었다고 내 거라고 다 품고 있으면 그것으로 큰 화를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만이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나를 자유롭게 하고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 주지 않으십니다. 필요한 것만 주시고 다 얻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원하는 것으로 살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은혜로 주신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씀인데요. 온갖 좋은 은사가 하늘로부터 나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 명석한 두뇌가 주님께 선물로 나에게 주어졌다는 거죠. 영향력, 건강, 탁월한 능력, 어떤 경영 능력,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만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알고 은혜로 깨닫는 자만이 그걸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림자가 없다는 것이에요.
은혜를 아는 사람은 헛된 욕심, 헛된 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안 싸워요. 은혜를 아는 사람은 안 싸웁니다. 자기 주장을 하지 않아요. 허무한 논쟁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먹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게 먹는 순간 그 사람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 사람을 잃어버린 겁니다. 말싸움에서 이겼잖아요. 이긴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을 잃은 거예요. 이긴 것이 아니라 잃은 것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친구를 잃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교인들 같이 교회 일을 하다가 말싸움에서 이기죠? 그럼 그 사람을 이겨 먹은 게 아니라 잃어먹은 거라고. 잃어버렸단 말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아는 사람은 그저 생각이 다른 거구나라고 인정하지 그걸로 안 싸워요. 이게 먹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만이 진짜 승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만이 진짜 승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지 않는 것은 가져봐야 나에게 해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요만큼만 주셨는데 욕심 더 내가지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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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지잖아요? 병원비로 다 나갑니다. 다 나가요. 그런 모습을 너무 많이 봤어요, 제가. 주님께서 주일 성수하고 안식하라 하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너의 인생을 다 고갈시키지 말라는 겁니다. 다 허비하지 말라는 거예요. 난 젊으니까 난 영원히 이십 대일 거야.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십 대는 순식간에 지나가 버려요. 금세 삼십 대 되잖아요. 정신 차리고 나면 오십 대예요. 제가 정신 차려보니까 오십 대더라고요. 아니 세상에 내 마음은 이팔 청춘인데 벌써 오십 대가 돼가지고 관공서에 갔더니 저보고 아버님 그러길래 제가 충격을 받, 아직 마음은 총각인데 제게 아버님 그러길래 저 아버지요? <laughs> 한 번 더 은행을 갔더니 또 저보고 아버님이라 그래가지고 정말 충격을, 아, 내가 벌써 이렇게 불리는 거구나. 여러분, 사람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내 편 아닙니다. 내 사람 아닙니다. 욕심내지 마세요. 이 사람한테 잘해서 이 사람도 내 사람 만들어야 되고, 이 사람에서 설득해가 내 사람 만들고, 이 사람도 내 사람 만들려고 해가지고 쫓아다니면서 다 내 삶을 못 삽니다. 그렇게 잘 안 해줘도 주님께서 붙여준 사람은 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사람 저 사람 모든 사람이 다 잘해갖고 다 내 사람 만들려고 내 생명의 시간을 다 고갈시켜버리죠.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거든요. 욕심낼 필요 없습니다. 은혜로 주신 것만 내 것이 된다. 은혜로 주신 시간, 은혜로 주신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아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겸손해요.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말에 대한 욕심도 버리십시오. 말할 수 있다고 다 말하는 거 아닙니다. 안다고 다 말하는 거 아닙니다.
말하기엔 더디하고 듣기를 속히하라 그랬잖아요. 누릴 것도 다 누리면 안 됩니다. 그렇게 은혜를 아는 사람은 열등의식도 실패의식도 다 이겨버립니다. 주님께서 채워주실 것이고 주님께서 나를 보살펴 주실 것이니 됐다. 지금 힘드십니까? 어려운 일을 당하셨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알고 주님은 절대 나를 그냥 버리지 않는다. 주님은 나를 다시 이렇게 세울 것이고 돌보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시간이 있을 것이고 또 주실 기회가 있을 것이고 사람이 떠난다 한들 다시 나에게 주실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은혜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